고양이 그릴래?
고양이 그릴까? 그러면 너가 귀랑 이렇게 꼬리 그려봐. 내가 이제 눈, 코, 입 그려볼게.
잠시만.
아니 내가 귀랑 꼬리 그릴까?
잠시만. 그게 낫지 않아?
그럼 너가 눈, 코, 입 그려. 이렇게 수염이랑 같이.
너무 귀엽긴 하지.
오! 잘 짰다. 너무 웃겨.
귀엽.
아, 뭐야? 포비 같아.
응.
오.
어? 괜찮아.
초코펜이 은근 묽은 편이네.
이어졌어. 응.
오. 됐다, 됐다. 이제 입 그리면 된다. <laughs> 아, 귀여워.
귀엽. 혓바닥이야.
혓바닥이야?
어. 됐다.
아, 수염은?
어, 그러네. 제일 중요한 수염을 안 그렸네.
고양이잖아. 응, 고양이 수염. 됐다. 수염 한쪽 더. 아, 너무 귀여워, 근데.
아, 그래?
응. 약간 되게 하찮아서 귀여워. <laughs> 그 다음에 꼬리를, 아니, 꼬리를, 귀를.
아, 됐다.
너가 이거 찍을래? 내가 이거 그릴게. 꼬리를 이렇게 그릴까? 여기다 그릴까?
오른쪽이 낫지 않아?
이거 리본이야.
아.
하트. 됐다. 안녕하세요. Idol희망입니다. 오늘은 또 반택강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. 오늘 반택강은 뭐냐면 이제 얼마 안 남은 세븐틴 콘서트 인천콘에서 쓰기 위해서 혼마님이 판매하시는 슬로건을 하나 샀어요. 지금 이제 슬로건이 <laughs> 되게 많아요. 승관이 슬로건이 하나였고 이제 섭수 슬로건이 두 개인데 그래서 이제 승관이 슬로건을 하나 더 샀습니다. 저는 이번 콘서트는 공연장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아무래도 이제 겉돌로 작은 데 오는데 승관이 슬로건은 되게 크게 와요. 까보겠습니다. 아휴, 너무 이쁜 규자님 슬로건을 제가 샀어요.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. 얘는 따로 선이 큰 두점 없네요. 규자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떡해, 너무 이뻐. 이쁜 것 봐. 교장님 미모가 너무 미치신 거 아닙니까? 뒤를 보여줄게요. 어떡해, 너무 귀엽다. 진짜 귀엽다. 교장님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소감 부탁드릴게요.
大家好，我是捕风追影的制片人韩肯，很开心能够带着影片来到韩国跟大家见面，谢谢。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폭풍 추영의 프로듀서를 맡은 빅토리아 훈입니다. 여러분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.
大家好，我是捕风追影的编剧导演杨紫，非常荣幸来到韩国，带着自己的电影，然后很高兴这部电影在韩国上映，期待它有好成绩，谢谢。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폭풍수영의 작가이자 연출을 맡은 레리안 감독입니다. 이번 영화를 통해서 직접 서울에 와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어서 무척 행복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大家好，我是《捕风追影》里面一堆狼仔中的神经喵 <laughs> 钟志辉。안녕하세요. 저는 그 영화 속에서 그 늑대 새끼들 사이에 있는 그 예능냥이 문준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영화가 바로 어제부터 개봉을 해서 절찬 상영 중에 있는데요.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는 국내에 개봉한다는 소식을 딱 처음 들으셨을 때 그때 기분이 어떠셨는지가 궁금합니다.
应该是说很紧张也很兴奋，因为不知道大家会不会喜欢这个电影。但是前天我们在釜山，然后进行了第一次的放映，是在他的 Open Cinema，然后跟4000多的观众。
자기 직접 하고 싶은 일 끝까지 하는 그런 그 끈끈한 성격이 좀 저랑 닮아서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도 이 캐릭터 되게 좋아하긴 해요. <laughs> 네. 그리고 다른 점이 이제 어쨌든 홍도 그렇고 준도 그렇고 각자의 인생 완전 다르니까 그리고 각자의 인생도 있으니까 준도 열심히 할 테니까 후폭 미래도 아마 더 다른 스토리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. 네.
就是我是觉得胡枫跟我本人有非常多相似的点，有不同的点。相似的一点就是在于，对，我先说是不同的点，就是首先的不同的点就是，胡枫做的这些危险的事情，就是文俊辉肯定是不会去做的，然后大家也千万不要模仿啊，对。然后，相似的点呢，就是在于我觉得就是胡枫的那股坚韧，还有他的性格，以及包括他的兴趣爱好，其实跟文俊辉本人还是有很多接近的地方，所以我也特别特别喜欢胡枫这个角色。然后未来俊也有属于俊自己的人生，然后胡枫也有属于自己的人生，然后还有未来更多胡枫的故事，我相信还是没有结束的，多多期待吧。